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바둑은 제일 회 난양배 삼십이 강전으로 한국의 박정환 선수와 중국의 커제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번 난양배는 세계대회 최초로 제한시간을 피셔 방식으로 두게 되는데요. 두 선수가 어떤 바둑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은 십육 승 십오 패로 박정환 선수가 근소하게 우세하고 있습니다. 초반 포석은 흑이 양소목의 두 칸 높은 굳힘을 선택했고 백은 우하귀에 한 칸 높이 걸쳐갔습니다. 현재까지는 서로 무난한 포석으로 흘러가고 있고 백이 우변을 벌려가자 흑이 좌상귀에 적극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백이 우상귀에 붙여서 싸움을 걸자 흑이 여기서 물러서는 선택을 했는데요. 흑은 여기서 젖혀서 두고 싶지만 백은 삼삼으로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흑은 한 점을 단수쳐야 되는데 백이 한 점을 살리면 좌하귀에 축머리가 있기 때문에 백돌을 잡을 수 없고 흑이 약점을 보강하면 백이 귀에 늘어가는 수가 있어서 이 싸움은 백이 약간 유리합니다. 그래서 흑이 실전에 늘어갔고 백은 여기서 한 칸으로 받았는데요. 백이 우상귀에 막아서 싸우면 흑은 두 점 머리를 젖혀갑니다. 계속해서 백이 젖히고 호구치면 흑이 단수를 치는데 이 싸움은 주변에 흑돌들이 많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약간 부담되는 싸움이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 백이 한 칸을 띄었고 흑이 넘어가면서 타협이 되었습니다. 이후 진행해서 흑이 좌상귀에 눈목자로 달리자 백이 상변에 젖히는 선택을 했는데요. 백이 한 칸으로 차단하면 흑은 늘어가는 교환을 하고 삼삼에 들어갑니다. 인공지능은 백이 빈 삼각으로 두고 흑이 귀를 살릴 때 한 칸으로 붙여서 둘 수 있다고 하지만 박정환 선수 입장에서는 이 진행을 마음에 들지 않아 실전에 다르게 두었습니다. 실전에 백이 젖혀있는 수는 귀를 간접적으로 지키고 상변 흑의 약점을 노리는 의도가 있습니다. 흑이 우변에 응수타진을 하자 백이 상변에 붙여서 반발하면서 우변에서 첫 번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우변 싸움은 누가 유리한지 판단하기 힘들 정도로 매우 어려운 싸움이 되겠습니다. 계속되는 우변 전투에서 흑이 이선에 날일자로 달리자 백이 상변에 늘어갔는데요. 그러나 흑이 여기서 받아주는 수가 느슨한 수였습니다. 흑은 중앙에 한 칸 뛰는 수가 정수였습니다. 백이 날일자로 두더라도 흑은 이선에 넘어가면 되기 때문에 계속 백을 공격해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실전에 흑이 막는 수로 인해 백이 우변에 다가가면서 바둑은 백이 우세해졌습니다. 이후 진행된 수순에서 커제 선수도 불리함을 의식했는지 상변을 끼워가면서 백의 약점을 공략하려고 합니다. 흑이 두 점을 단수치자 백이 연결하지 않고 중앙을 젖혀가면서 서로 바꿔치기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백이 우변을 젖혀서 흑을 잡으러 가자 흑이 젖혀서 막아가는 수가 대약수였습니다. 흑은 무조건 우변을 끊어서 둬야 했습니다. 백이 한 점을 살리면 흑이 중앙을 끊는 맥점이 있어서 백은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흑이 돌려치게 되어 이 진행은 백이 망했습니다. 그래서 백의 최선은 중앙 한 점을 잡아야 되고 흑도 우변 한 점을 잡으면 여전히 긴 바둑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전에 흑이 젖혀가면서 백이 자연스럽게 한 점을 연결하게 되어 흑의 행마가 무거워졌습니다.
계속해서 우변 흑대마가 위험한 상황으로 흑이 우변 대마를 살리더라도 전부 악수 교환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바둑은 백이 많이 우세합니다. 흑이 우변 집 모양을 만들면서 대마를 살리는 데는 성공했지만 주변 백의 세력이 강하고 좌변 흑도 위험하기 때문에 형세는 백이 일곱 집가량 유리하다고 합니다. 백이 하변에 침입하자 흑이 여기서 이선에 내려서는 강수를 두었는데요. 일반적으로 흑은 여기서 위로 붙여가는 게 정수인데요. 그러나 백이 이선에 들어가고 흑이 중앙에 늘 때 백이 넘어가게 되어 이 진행은 형세가 불리한 흑이 무난하게 패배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실전에 흑이 내려서서 복잡하게 만들어가려고 합니다. 흑이 하변에 어느 정도 모양을 잡아가자 이번에는 좌변의 흑돌을 움직이러 갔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좌변을 정리하지 않고 하변에 들여다보면서 흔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은 변수를 줄여가고 있고 흑은 어떻게든 백의 약점을 만들어가려고 합니다. 이후 진행에서 백이 하변에 끼워가자 흑은 여기서 한 점을 단수쳤는데요. 인공지능은 흑이 한 점을 잡는 수가 정수라고 하지만 백이 단수 교환을 하고 하변 석점을 찾게 돼서 이 진행도 마찬가지로 백이 우세합니다.
실전에 흑이 한 점을 단수치자 백이 중앙을 끼워가고 흑이 막아갈 때 백이 한 점을 끊어가서 하변 흑을 잡았습니다. 흑이 어떻게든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지만 집 차이는 계속 백이 우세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후 진행된 수순에서 흑이 중앙에 붙여갈 때 백이 여기서 젖혀가는 수가 약간의 실착이었습니다. 백은 여기서 치받는 수가 정수였습니다. 흑이 차단하면 백이 중앙을 끊어가고 흑이 치받아서 봉쇄할 때 백이 끼어가는 수가 맥점으로 결국 백이 중앙 세 점을 버리고 깔끔하게 연결할 수 있어서 백의 승리를 확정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전에 백이 젖혀가면서 바둑은 백이 여전히 우세하지만 약간 복잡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흑이 중앙에 찔러가자 형세 판단을 하고 있던 박정환 선수가 남은 시간을 보지 못하고 결국 시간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바둑은 약간 백이 우세한 상황이었고 일반적으로 피셔 방식에서 십 초 남은 상황에는 초읽기를 읽어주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초읽기를 읽어주지 않는 특이한 룰로 인해 결국 박정환 선수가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커제 선수가 행운의 승리로 십육 강에 진출하는 소식을 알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